엄청 빨리 달려가고 있어요. 와. 아니, 우수아이아 기대를 엄청 많이 해서 그런지 비 오니까 조금 실망감이 크다.
그치.
그래도 가서 따뜻한 핫초코 먹으면서 기분 좀 풀어봐야지. 저희는 100년 된 카페로 가보려고요. 들어가? 오, 사람 진짜 많아. 자리가 있을까? 여기가 유명하다고 했는데 정말 유명한가 봐요. 사람이 진짜 빼곡하고
시간이 오래 걸려.
좌석이 많지 않을까? 아르헨이 물가가 싸다 싸다 했는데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한국보다 비싸게 된 현실이야 지금. 예전 가격 본 것 같거든요. 막 와인이 한 잔에 230페소? 비싼 게 600페소. 핫초코는 5,600페소예요. 몇 배가 오른 건지 모르겠네. 우수아이아는 핫초코가 또 유명하다고 했거든요. 펭귄 다음으로. 이 초콜릿을 안에 넣어서 녹여 먹으래요. 그래서 핫초코 한번 시켜봤는데 엠파냐다 왕.
엠파나 나왔다. 엠파나, 네.
귀여운 엠파냐다 두 개가 왔어요. Beef empanada.
뜯어줘?
한번 뜯어줘. 오, 어떻게 뜯었어? <laughs> 콩당. 이렇게 해서 초콜릿을 녹이는 건가 봐. 오.
여기는 국물이 있어. 아주 긍정적이게도. 어?
역시 엠파냐다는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소스의 문제인 것 같아.
왜?
좀 매콤했으면 좋겠어.
저희는 이제 투어사로 가봅니다. 저기가 투어사가 몰려있는데 <laughs> 다시 찍어야 되잖아. <laughs>
아니, 형 그냥 담으라고. 너무 니거 너무 재미가 없다고. 이런 막 하고 이런 거 좀 담아봐.
싫어.
왜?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요. 이쪽에 이제 피라투어 중심으로 투어사들이 밀집해 있거든요. 여기가 펭귄 투어로 유명한 피라투어고요. 그 옆에 이제 우수아이아 세상의 끝에 와 있습니다. 저희는. 야호! 안녕! 남극이랑 가까운. 그래도. Hola.
Hola.
Can I enter Penguin Island tomorrow?
Tomorrow we're fully booked here. So for Monday, I have this. Okay, 7 a.m. Penguin tour, 3:30 p.m. navigation. For one person is this much.
그냥 가져가자.
20, 100, 1000만, 10만, 33, 50만 원?
50만 원이야. 응.
Only penguin tour we have on Tuesday.
Tuesday.
Are you here on Tuesday?
<laughs> No.
아니야, 우리 있어.
18일 날?
응.
18일 날 떠나는 거 아니야?
오후 7시잖아.
아, how much?
2:30. We have the departure at 3:30 p.m. and we return around 8:30, 9 p.m.
아,
Okay?
안 되겠네. 저는 이제 펭귄 섬에 들어가는 건 아니고 이제 보트를 타고 가까이서 보는 건데 1인당 <laughs> 12만 페소래요.
그럼 안 되네. 12만.
일단 오케이, thank you.
Okay.
Gracias.
내일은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모든 투어사들이 배를 안 띄운대요. 무지개가 담길까요? 헉! 조금 담긴다. 이렇게 동그랗게 무지개가 있는데 보이나요? 우리 세상의 끝에서 무지개 봤다. 둠둠 뚜르. 우와, 돈이 엄청 많이 붙어있어. 라. 여기 보면 한국 돈도 있어요. 2023년에 오신 분. 와, 역시 펭귄은 도시에답게 엄청 많은 펭귄들이 있고, 여기는 죄수들이 살았다 해요. 원래는 죄수들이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펭귄 인형이 있는데 예쁘진 않아. 귀엽죠? 이런 양말들이 좀 귀여운데? 핑크색도 있고 이게 파랑색도 있고, 아니 그냥 이거 흰색이구나. 여기가 진짜 파랑색도 있고. 어머, 이건 진짜 리얼한 펭귄 같아. 귀여워. 이렇게 세트로 애기 양말. 세상의 끝 등대.
맞아.
그치? 펭귄 있고요. 얘네는 웃긴 게 펭귄들이 마네킹이에요. 펭귄이 유명해서. 펭귄 투어도 못하는데 이걸 살까? 약간 이상한 펭귄들밖에 없었는데 여기는 귀여운 펭귄이야.
귀엽죠? 요거 펭귄은? 얘 귀엽다. 애기 펭귄인가 보다. 안녕. 우수아이아. 촉촉촉촉. 여기 너무 귀여운 펭귄이 있어요. 홀린 듯이 들어가 봅니다. 어머, 가게들이 이렇게 있었네?
뭐야, 예쁘네?
우린 왜 몰랐던 거지? 헉, 와, 펭귄들이야, 오빠. 그니까. 이거 진짜 귀엽지, 오빠? 헉, 이거 봐봐. 이거 진짜 귀여워. 이거 약간 지점토로 만든 것 같아. 와, 이거 귀여운 거 진짜 많잖아. 4,000페소네. 이게 4,000페소예요. 초리판 맛집이 있다 그랬거든요. 사람들이 역시나 많죠? 다른 가게에 비해서 엄청 많긴 하다.
Entiendo algunas cosas, pero cuando hablo muy fluido me trabo yo.
살사 이런 거 같아.
오케이.
¿Cómo? La plata él.
오. 반으로 잘라주네?
¿Y cómo es? I feel in love.
우리 거 아니잖아.
어, 우리 거 아니야.
Colócale aderezo a gusto.
오. 그래?
Sí, a la final, ¿qué te digo la loca?
저희는 이 초리판 사온 거를 지금 먹고 있는데 맛있는데 먹기가 엄청 힘들어요.
아니야.
밥 되게 잘했다. 응. 끝에 맥주거든요, 이게. 우리가 맥주를 못 먹는데 산 이유. 뭔가 의미 부여하기. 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음.
냄새부터가 술 맛이 나. 6.2도? 너무 세다. 여기는 까르푸 매장 아니고요. 지금 여기 안에 들어오면 웨스턴 유니언 이렇게 있어요. 돈을 받을 수 있을지. 두둥. 출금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그치?
확인됐대?
응.
오.
번호로 하는 거거든.
아, 번호를 보여줬어?
응. 그래서 보여주지.
이렇게 지금 영수증을 받았어요. 10,000원권이 많이 안 풀려 있다고 했는데 다행이다.
응, 응, 응.
우리 10,000원권이라서. 저희는 돈을 받았습니다. 다행히도 10,000원권으로 주셔가지고 좀 얇아요.
Thank you.
자.
이제 투어를 하러 가볼 거예요. 저희가 오늘 할 투어는 비글 해협 투어거든요. 어제 미리 예약을 해놓은 상태고 투어하는 선착장으로 가봅니다.
보통 투어가 9시 타임이랑 3시 반 타임이 있다고 했는데 오늘은 배가 4시에 뜬대요. 투어사에 와서 돈을 냈어요. 25년 2월 17일 기준으로 인당 68,000페소를 결제했고요. 어제 2시 이후에 갔더니 20% 할인해줘서 이 금액이에요. 원래는 한 85,000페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현금으로 내야지만 된다고 그래서 아까 웨스턴 유니온에서 현금을 뽑았어요.
어디지?
저희가 오늘 탈 배예요. 요렇게 입장 티켓을 받았어요. 한번 타보겠습니다. 여기 뒤에 배경이 너무 예뻐요. 오늘 구름이 산 중앙에 있어가지고 너무 예쁜데? 자, 이제 진짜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입장 티켓. 오,
나.
라? 어? 이거는 어디서 내는 건가?
옆에 건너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작은 배.
저희는 작은 배를 타는 건가 봐요. Gracias. Hello.
Hola.
Hola. 아, 이거를 여기다가 내는구나.
¿Hablan español?
Now English.
English? You have to complete your names at the passengers list there at the center.
Okay.
Gracias.
우와, 귀여워. 펭귄 모자야.
Bueno, tres cafés con leche.
저희는 지금 보트 안에 들어왔고요. 이미 30분 전에 왔는데도 창가 자리는 다 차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일찍 와서 좋은 자리에 앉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합석했거든요. 맛있지? 제가 오늘 여기 춥다 그래서 핫초코 어제 사가지고 이렇게 갖고 왔거든요. 어제보다 맛있다. 여기는 이제 배에 있는 카페테리아인데 금액이 진짜 비싸요. Hello. <laughs> 귀여운 기념품들을 팔고 있어요. 우수아이아. 간식들도 보이고. 이제 출발하나 봐요. 배가 움직이고 있어요. 오늘 엄청 추울 줄 알고 껴입었는데.
밖에 나가면 또 추울 수 있어, 이따가.
그렇긴 하지. 사람들이 우르르 나가서 저희도 한번 같이 나가보려고요. 달린다. 저희는 지금 가마우지 새들이 있는 곳으로 왔어요. 얘네가 펭귄 같으면서도 갈매기 같이 생겼거든요. 신기한 게 목이 너무 있어. 어머 어머 어머. 와, 저기 엄청 많다.
펭귄이라고 착각할 수 있지만 얘네는 가마우지라는 새입니다. 또 다시 이제 배가 달리고 있어요. 가자! 두 번째 도착 장소에 와 있어요.
저거를 영차 영차 갖고 오셔가지고.
아, 그라시아스. 양보해 주셨어요.
오, 무서운데? 오, 꽤나 무서워. 오, 오.
푸에르토 카레오?
집이다.
오빠 집 괜찮아?
여기 미라도어가 있어.
칠레 국경 근처에 와 있어요. 여기 어딘가가 넘어가면 칠레일 거야.
파타고니아 지역은 확실히 멋있긴 하네.
진짜 매력이 있어.
여기는 저 왼쪽 맨 끝에 산이 칠레래.
아, 그래?
어디까지가 끝인지 모르겠는데.
Good. 완전 good, good. 지금 저 멀리 보이는 게 세상의 끝 등대예요. 저희는 지금 세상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신기해, 내가 여기까지 왔다니.
바다사자가 없다.
어, 오빠 바다사자 있어. 어, 와, 와, 바다사자. 이상한 소리네, 막. 오, 싸운다. 제가 드디어 바다사자를 봤어요. 귀여워. 이렇게 천천히 보라고 여러 방향으로 움직여주고 천천히 가주세요. 저희는 이제 세상의 끝 등대를 마지막으로 보고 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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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비글 해협 투어 끝나고 여기 근처에 랍스타 맛집이 있다 그래가지고 와봤어요. 줄 서보겠습니다. 킹크랩이 엄청 커요, 여기. 와, 진짜 크다. 저는 일단은 그 킹크랩 맛집에서 이렇게 포장을 해왔어요. 오빠가 킹크랩을 먹지 못해가지고 제가 이제 혼자 킹크랩을 먹기에는 양이 많으니까 그 다음으로 한국인들이 많이 먹는다는 핑크수프를 주문해봤어요. 헉, 랍스터가 통통하게 들어있네. 오, 게살이 엄청 엄청 많네. 이게 바로 우수아이아의 랍스타입니다. 맛있어. 아니, 살짝 그 바닷맛이 좀 나긴 하는데 맛있어. 별거 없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저희는 지금 우수아이아입니다.